여러분이 받은 것 중에 가장 귀한 선물은 어떤 선물입니까? 돈입니까? 아니면 건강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선물은 바로 대한민국 이 땅에서 태어나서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이 땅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태어났다는 이 사실, 우리 부모님이 나를 낳아주셨다는 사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2024년에 이 땅 가운데 발붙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선물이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외국에 오래 살다 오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대한민국처럼 살기 좋은 나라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땅의 기후라든지 이 땅의 어떤 먹거리, 이 땅이 가지고 있는 천혜의 환경들, 그것도 정말 대단할 뿐만 아니라 6.25 동란이 지금 70년 좀 넘었는데 세계가 놀랄 만큼 경제 성장 발전을 이룬 이 땅 대한민국에 살고 있다는 것이 꿈 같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죠. 많은 나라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코리아 드림으로 꿈꾸고 있습니다. 100년 전만 해도 이 땅은 어둠의 땅이었습니다. 1905년 을사늑약을 통하여 우리의 주권이 강탈당하고 언어를 소멸시키고 문화를 소멸시키고 민족성을 말살시키려는 그 일본의 압제 속에서 36년 만에 우리는 드디어 해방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런데도 기쁨은 잠시 1950년 6월 25일에 북한군의 남침에 의해서 이 땅은 다시 전쟁의 동란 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100만 명 가까운 사람이 죽었고 수많은 전쟁 고아가 넘쳐나는 이 땅. 그 당시에 1인당 국민소득이 얼마였는가 통계에 의하면 67불이었다고 합니다. 67불. 채 100달러가 안 되는 그 작은 돈이 1인당 1년간의 국민소득이었다고 하죠. 그렇게 힘겹게 어렵게 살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불과 70년 만에 이 땅 대한민국은 높은 위상, 놀라운 경제의 발전을 이뤘습니다. 3주 전에 기사를 보니까 더 놀라운 사실은요, 한국의 1인당 국민소득 GNI라고 하는데요, 그것이 2023년 기준으로 일본을 추월했다고 합니다. 일본보다 우리나라 사람이 더 개인적으로는 잘 사는 것이죠. K-팝, K-드라마, K-푸드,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높은 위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2024년인데 안타까운 것은 OECD 가운데 노인 빈곤율이 1위고 자살률도 20년째 전 세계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청소년 행복지수, 가정불화, 저출산, 고아 수출 등 우리에게 불편한 지수들도 많이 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잠재적인 고통 속에 있는 자들, 우울증 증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성인 37%라고 하죠. 대한민국은 찬란한 문명 이면에 어두운 그늘이 또 짙게 그려진 나라입니다.
그래서 고민이 되는 거예요. 너무나 사랑하는 대한민국인데, 너무나 잘 사는 대한민국인데 지금 우리가 잘 나가고 있는가? 그 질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자동차는 좋아요. 최신형 자동차를 뽑았습니다. 도로도 4차선, 8차선으로 넓은 도로로 내달리고 질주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막다른 길의 끝에 뭐가 있느냐는 거죠. 그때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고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마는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가다가는 대한민국은 절망의 벼랑 끝에 몰리게 될 것이다. 절망의 늪에 빠지게 될 것이다 라는 불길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 시대를 표면적으로만 바라봐서는 안 되고요, 영적인 지각을 가지고 영적인 지혜를 가지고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돈이 많으십니까? 건강하십니까? 아니면 지식이 많으십니까? 화려한 스펙과 화려한 성과가 있다 할지라도 마지막에 무엇이 있는가, 마지막에 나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호흡이 끊기는 그 순간에 나는 인생을 잘 살았다. 여러분이 삶이 다 저물어가는 그 시점에 나는 내 인생 가운데 만족한다 고백할 수 있는 사랑과 풍요로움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해서 절망 속에서 고통 속에서 마무리하게 된다면 얼마나 비관적이겠습니까? 오늘 누가복음 23장은요, 가장 비관적인 아주 비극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은 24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23장은 처음부터 끝까지가 고통입니다. 왜 고통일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끔찍해요. 읽다 보면 뭔가 마음이 답답하고 슬프고 괴로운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지게 되는데, 그 23장의 극적인 순간에 주님께서 자신을 따라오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가? 사람들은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면서 가슴을 치면서 슬피 울었다라고 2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괴로우니까요. 힘드니까요. 슬피 울며 가슴을 치며 땅에 엎드려서 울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은 그 울음소리를 들으시고 고개를 돌이켜서 야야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울지 말라. 아니 어떻게 안 웁니까? 모든 것이 다 끝나버렸는데. 그 괴로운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자신을 걱정해주는 사람들을 향하여 너희들 울지 말라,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왜 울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아프신데, 괴로우신데. 왜냐하면 사람들 볼 때 예수님의 인생은 비참하고 절망적인 것 같지만 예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지금 정도로 걷고 있다. 겉으로 볼 때는 비참하고 겉으로 볼 때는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괴로운 인생 같지만 아니다, 아니다. 나는 지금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고 있고 주님이 맡겨주신 모든 본분을 다 담당하고 있으니 너희들 나를 위하여 슬퍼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하나님 보실 때 가치 있는 삶이라, 가치 있는 시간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되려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겉으로 판단하기가 쉽죠. 겉으로 볼 때 예수님의 비참한 모습만 바라보면서 예수님은 불쌍하다, 안 됐다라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여러분 가난하십니까? 여러분 병드셨습니까? 여러분 지금 삶 속에 무게가 여러분을 짓누르고 계십니까? 그것 때문에 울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울라. 정도로 걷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을 전혀 기억하지도 못하는 그런 인생들을 향하여 슬퍼하고 애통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지금 이렇게 잘 사는데요, 부강하고 지금 번영하고 행복한 것처럼 보이는데 아니에요. 밤에 수면제를 먹지 않으면 잠을 이룰 수가 없고 마음속에는 화가 치밀어 올라가지고 절망을 꿈꾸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하여 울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세 가지 위기에 놓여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요, 안보의 위기입니다. 대한민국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죠. 남과 북이 갈려져 가지고 지금 북한은 전쟁을 일으키는 연습을 하고 있고, 우리 또한 군비로 엄청난 많은 예산을 사용하고 있는 안보의 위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보다 더 큰 문제는 바로 정서적인 위기예요. 대한민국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에 만족함 있는 사람이 없어요. 다 남을 탓합니다. 어느 분야 하나 예외 없이 지금 고통 속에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바로 무엇인가? 이 대한민국의 가장 큰 위기는 바로 신앙의 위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정표가 사라진 것입니다. 이정표가 거꾸로 세워져 있는 거예요. 뭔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는 기댈 곳이 있어야 되고 찾아갈 곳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모든 것이 무너진 이 상황 가운데서 큰 위기에 빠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6월 한 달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정말 나라를 사랑한다면, 민족을 사랑하고 이 땅을 여러분들이 아름답게 가꾸길 원한다면 대통령을 위하여, 정치인들을 위하여, 또 북녘 땅을 위하여 많은 것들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슬퍼하며 애통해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정말 필요한 것은 이 땅의 물질도 아니요, 이 땅의 번영도 아니요, 이 땅이 어떤 환경적으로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정직과 공의로, 성실과 진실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함께 마음을 모으시는 복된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